고성능 칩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고성능 칩을 만들어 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을 뽑아야 되잖아요.
개발자를 뽑아야죠.
개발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개발자를 막 공급해줬어. 브라이언 크르자니크가.
해고해서.
네, 해고해서. 다 보내줬어. 그 수많은 고급 인력을 애플에 공급해줬기 때문에 애플이 거기서 탄력을 많이 받았어요.
음.
네, 그거는, 이거는 공공연하게 관련된 사람은 다 아는 비밀이에요.
안녕하세요. 케이벤치 최재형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자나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반도체 전쟁 프리퀄을 살펴봤는데 정리를 해보자면은 그 현재 소비자가 사용하는 기기에 탑재되는 CPU로 대표되는 비메모리 반도체 트렌드는 저전력 통합 원칩이고, 이를 표면적으로 이제 촉발시킨 거는 이제 애플이다라고 정리를 해주셨어요.
맞아요.
일부가 그렇게 됐죠.
잘 읽으셨어요. <laughs>
<laughs> 쉽지 않네요. 이 대응을 위해서 인텔이나 엔비디아, 에이엠디 등등 이제 여러 CPU 및 지피유 제조사들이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조금 살펴봤어요.
네.
이 사태를 만든 장본인 이제 애플은 왜 저전력 원칩에 이제 목숨을 걸고 직접 만들 수밖에 없었는지.
애플이 씨피유를 사용했던 히스토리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그 이야기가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한 일종의 또 프리퀄이거든요. 프리퀄에 프리퀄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얘기가 갈 수밖에 없는데 내용이 너무 복잡하다 보니까 그 지금 처음 보신 분이면 그 이전 편을 보시고 오면 이해가 훨씬 쉬우실 것 같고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왜 저전력 원칩을 만드냐?
네.
저희가 저번에 일 부에서 얘기했지만 나는 이런 제품을 만들고 싶어 라는 포트폴리오가 명확하게 있는데 이 포트폴리오에 맞는 부품이 없었던 거예요. 한 번도.
그렇죠, 그렇죠.
지금까지.
예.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모토로라 얘기했고 파워피씨 얘기했고 인텔도 얘기했어요.
네.
파워피씨가 모토로라보다 좋고 인텔이 모토로라보다 좋았어요.
그쵸.
근데 여전히 만족을 못하는 거죠.
그렇죠. 처음엔, 초반엔 좀 만족했다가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했던 게 바로 예, 처음엔 좋았어요.
처음엔 좋았다.
차를 직접 만들자 라는 게 가장 큰 이유예요.
<laughs> 아, 네네네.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만들고 싶었던 제품을 만들기 위한 부품, 어제 씨피유도 하나의 부품으로 본 거죠.
그쵸, 그쵸.
근데 왜 저전력 원칩이냐 하필이면.
그쵸. 왜 그걸 원할까, 꼭?
예, 잡스가 애플 제품의 포트폴리오를 만들면서 제품을 두 가지로 구분한다고 얘기했어요.
네. 네.
하나는 컨텐츠를 소비하는 도구, 하나는 그 소비하는 컨텐츠를
네네네. 제작하는.
Workflow from
만드는 도구.
네.
두 개로 나뉜다라고 얘기했는데 만드는 건 피씨가 하죠.
very first launch all the way through the final export.
그쵸.
여기서 피씨라는 거는 강력한 컴퓨팅 성능이 피, 베이스로 된 고정된 상태에서 쓰는 제품이 대다수예요. 왜냐하면 강력한 성능이 필요로 하니까.
그렇죠.
전력을 무한정으로 공급받을 수 있어야 되고 그러려면 고정돼 있어야 돼요.
네.
대표적인 게 애플 제품도 지금은 여전히 컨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도구가 그거죠.
스튜디오.
맥 스튜디오.
네.
피씨잖아요.
그쵸.
걔는 모바일 아니에요. 근데 소비자가 컨텐츠를 소비하는 도구는 다 모바일이에요.
그쵸.
물론 피씨도 쓰지만 비중에서 압도적으로 모바일이
모바일이 그냥 넘사벽이라 그러잖아요. 예.
넘죠.
예.
피씨 시장의 가장 큰 위기가 지금 이것 때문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모바일 제품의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배터리 아닌가요?
배터리가 오래 가야 되잖아요.
그쵸. 오래 써야 되니까.
네, 그럼 배터리를 오래 가야 되잖아요.
무선으로. <laughs> 예, 예, 예.
오래 써야 되니까. 그럼 오래 쓰려면은 안에 있는 부품이 전기를 덜 먹어야죠.
덜 먹어야죠.
그러니까 당연히 저전력을 원하는 거죠.
음,
애플, 애플에서 만들었던 모든 피씨 제품에 사용했던 모든 CPU 다 문제 생겼던 이유가 뭘까요?
전성비가 안 좋았어.
다 전력에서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쵸.
저전력 원칩.
음,
특히 인텔하고 틀어진 가장 큰 이유가 인텔이 원칩을 못 줬다는 거.
그쵸. 지피유 성능이 올라간 원칩을.
지피유 성능이 안 좋기 때문에.
예.
예. 그러려면 차라리 직접 만드는 게 가장 좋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음,
왜냐하면 솔루션이 없기 때문에.
방법이 없었네.
지금까지 솔루션을 애플에 공급할 수 있는 회사는 없어요. 그나마 현실적인 대안이 인텔과 에이엠디예요.
그렇죠.
근데 에이엠디도 원칩으로 저전력을 못 만들잖아요.
네, 못 만들고 있죠.
콘솔 저, 전력 소비 장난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성능은 괜찮은데, 예, 저전력은 아니죠.
성능은 괜찮은데 저전력이에요. 저전력은 아니에요.
예,
인텔은 저전력이 있죠.
있는데, 예, 예, 지피유 성능이 개판, 개판이죠.
근데 성능이 개판이죠. 특히 지피유가. 그러니까 지금 솔루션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업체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직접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져 있다. 그렇게 보는 게 맞죠.
음, 아, 그렇구나. 애플 씨피유는 ARM, ARM으로 만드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 ARM으로 만드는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애플이.
이 ARM이 애플 입장에서는 정말 축복인 거예요.
요게, 어,
축복이에요. 딱 내가 원하는 거, 저전력.
<laughs>
근데 ARM이 문제되는 건 딱 하나죠.
성능인가요?
성능이죠.
그쵸.
성능 외에는 문제가 전혀 없어요. 전력은 딱 내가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아이폰이나 다른 데서 다른 모바일 디바이스에서 그 정도 수준까지는 검증돼서 됐잖아요.
네, 어느 정도 검증은 됐죠.
이제 어느 정도 수준까지 검증됐죠.
예,
근데 문제는 이게 피씨 수준까지 올라올 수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가 됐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내가 만들어서 성능 올리면 되잖아. ARM은 그게 가능하죠.
아,
왜냐하면 라이센스를 내가 사서 뚝딱뚝딱 하면 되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ARM은 다른 모든 씨피유와 달리 ARM 씨피유는 내가 라이센스를 사서 마음대로 뚝딱뚝딱 할 수 있어요.
네,
기본 개념은 걔네들이 다 만들고 여기에 모듈을 더 얹어서 내가 성능만 올릴 수 있으면 모든 게 다 해결되잖아요.
네, 네. 음, 그쵸, 그쵸.
네. ARM이 추구했던 것과 애플이 추구했던 게 딱 맞아떨어졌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걸 생각을 해보면 애플의 디자인 정책을 보면 돼. 디자인 쪽 파워가 제일 세잖아요.
그쵸, 그쵸.
이건 유명하죠.
예.
그러니까 디자인을 먼저 다 하고 거기에 맞춰서 제품을 우겨넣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ARM은 우겨넣기 너무 좋은 제품이죠.
탁 이렇게 뚝딱뚝딱 할 수 있으니까.
저전력이니까. 그리고 마음대로 내가 뚝딱뚝딱 할 수 있으니까.
저전력에다가.
근데 인텔, 기존의 인텔이나 모토로라나 파워피씨나 못한 거죠.
그러면 애플이 그때는 이제 안 됐고 지금은 되는 이유가 뭔가요?
그때는 어떤 여건이 안 됐고 지금은 여건이 됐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 여건은 애플 자체 여건이 있고 애플 밖에 여건이 있어요.
음. 네. 네네네.
자체 여건은 일단 회사 규모가 내가 그걸 만들 수 있는 수준으로 물건을 팔 수 있어야 되죠.
그쵸.
근데 팔잖아 지금.
음.
애플이 역대 최대 점유율일걸요? 내부적 여건으로 또 하나가 언급할 수 있는 게 내가 경험이 쌓여 있어.
아.
왜냐하면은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만들면서 모바일 디바이스를 만들면서 이미 직접 만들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 한 번 해본 걸 하는 거하고 한 번도 안 해본 걸 해본 거 완전 다른 얘기잖아요. 근데 어쨌든 예.
도전이 아니네요. 어떻게 보면 그냥 A, ARM, ARM 거 그냥 가져온 건.
처음에는 ARM 거 그냥 받아다가 쓰지만 거기다가 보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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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붙이면 그 오랜 시간의 노하우가 켜켜이 쌓여 있는 거란 말이에요.
네. 음.
내가 원하는, 나는 이걸 원하니까 이걸 더 붙여야 되겠군, 뭐 저걸 더 붙여야 되겠군, 이건 빼도 되겠군, 얼마든지 그런 노하우가 있죠.
그쵸, 그쵸.
그 노하우가 쌓여 있다는 건 무시 못하는 거죠.
음. 그럼 외부적 요건은 뭔가요?
내가 이걸 직접 만들 수 있는 상황이냐 아니냐. 지금은 설계를 만들어서 오더를 줄 수 있는 시스템이 딱 갖추어져 있어요.
아, 구조적으로.
그때는 아니었어요.
아.
네, 그리고 팹리스, 파운드리로 구분돼 있죠.
네네.
물론 그 여건을 만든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 거꾸로 또 애플이죠. 아이폰 A 시리즈 칩 거기서 계속 만드니까.
그쵸. 예, 예.
그래서 티에스엠씨가 그것 때문에 엄청 커졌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구조를 내가 만들어 놓고 내가 나중에 거기서 또 오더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어떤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외부적 여건이, 이거는 좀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여기에 공헌하신 분이 하나 있어.
어, 대본 보니까 <laughs> 머리 아프네.
<laughs>
그분이죠.
그분 바로 그분이에요. 우리 저희 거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세요. 그 유명한 브라이언 크르자니크.
인텔 편 여기 어딘가 나올 것 같은데.
예, 여기 아마 밑에서 자료가 쓱 하고 올라올 수도 있어요.
와우.
이분이 혁혁한 공을 또 하나 세우세요. 고성능 칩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고성능 칩을 만들어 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을 뽑아야 되잖아요.
개발자를 뽑아야죠.
개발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개발자를 막 공급해줬어, 브라이언 크르자니크가.
해고해서.
예, 해고해서. 다 보내줬어. 그 수많은 고급 인력을 애플에 공급해줬기 때문에 애플이 거기서 탄력을 많이 받았어요.
음.
예, 그거는, 이거는 공공연하게 관련된 사람은 다 아는 비밀이에요. 개발자를 확보할 수 있었고, 그것이 고성능 칩을 만들었던, 그러니까 피씨용 고성능 칩을 이미 만든 경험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대거 들어감으로 인해서 고성능 칩을 쉽게 만들 수 있는 여건이 된 것도 또 하나가 있죠.
아, 그럼 확실히 예전에 그 노하우, A 시리즈를 만들던 노하우 플러스 이제 피씨를 만들던 노하우가 합쳐져 가지고 나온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브라이언 크라자니카에게 애플은 감사해야 된다.
음.
네. 저희는 몇 번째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제가 약속드릴게요. 이분 특집 따로 갑니다.
예, 이분 특집 따로 가고 이분 특집은 한 세 부 될 거예요. 삼 부 갑니다. 예, 그만큼 할 말이 많아요.
와.
이분에, 이분에 대해서는.
다른 ARM을 사용하는 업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업체들은 왜 애플처럼 이렇게 만들지 못했죠?
유일하게 하는 데가 구글이죠. 구글 외엔 다른 업체는 못해요. 오에스 어떻게 할 거야?
그런데 이제 하드웨어에서 또 필연적으로 소프트웨어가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하드웨어를 만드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드웨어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오에스를 만들어야 되고 그 오에스에서 구동되는 소프트웨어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거기서 돌아가는 컨텐츠가 있어야 돼요.
그쵸. 그쵸. 겹겹이 쌓여야 되죠.
겹겹이 다 쌓여 있어야 돼요. 엑스팔십육 계열에는 그 오랜 기간의 노하우가 있잖아요. ARM은 없단 말이에요, 그게.
그쵸. 산업 구축이 안 돼 있던 거죠.
구축, 그러니까 산업 기반이 아예 없죠, 그쪽으로.
네.
ARM에서 돌아가는 오에스가 어떤 게 있어요? 윈도우 on ARM.
리뷰를 해봤는데 써봤는데 진짜 <laughs> 프로그램이 안 돌아가요.
그러니까 그 사실상 그게 생태계가 오에스 껍데기만 있는 거지. 그게 지금 구축돼서 뭐가 잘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잖아요.
네.
윈도우 on ARM도.
네네네.
결정적인 게 뭐냐면 어떤 상황이 생겨도 항상 애플 제품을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고객층이 확보가 돼 있다.
고정 고객층이 있잖아요.
아, 이건 크죠.
이건 무시 못하는 거예요.
<laughs> 누가 뭐래도 난 애플 거만 쓴다는 거죠.
그건 커요. 아, 있어요. 그 사람들이. 그래서 이 세 가지 여건 때문에 애플은 할 수 있고 다른 암업체들은 못하는 거죠.
다른 애는
네. 고성능 CPU를 만드냐 못 만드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네. 그거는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환경적인 문제예요. 그러니까 플랫폼적인 문제죠.
음,
오에스 얹고 소프트웨어 얹고 거기에 컨텐츠가 있어야 되고, 그거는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그쵸. 거기에 이제 그걸 소비해줄 고객층도 필요하고.
그렇죠. 그게 또 이건 돈으로 해결 못해요.
음.
그러니까 이건 오랜 시간이 필요해요.
아무리 그래, 아무리 좋아도 문제점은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이 애플 이 제품 자기네들이 직접 하는 거에 대해서 문제점은 뭐라고 보세요?
하드웨어적인 문제는 이제, 이제는 없다고 보는 게 맞아요.
현, 현 상태에서?
왜냐면, 예, 왜냐면 있으면 애플 내부 문제예요.
네. 음. <laughs> 그쵸.
왜냐하면 직접 만드니까.
이제, 이제는 자기 책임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자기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만들면 돼요. 하드웨어적으로는 문제는 없어요.
음.
외부적인 문제가 있죠. 이때는 제가 아까 상대적으로 스무스하게 넘어갔다고 얘기했잖아요.
인텔에서, 예, 이제 ARM으로, 예.
인텔에서 ARM으로. 근데 여전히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플러그인은 안 되는 거야.
아, 전에 썼던 플러그인들.
예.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소프, 소프트웨어에 자잘한 플러그인들.
플러그인 문제. 자잘한 플러그인. 그 하나하나가 다 또 프로그램이잖아요.
그쵸.
여, 여기서 문제가 다 생기는 거죠. 하나하나씩 다.
소프트웨어 하나하나의 플러그인들까지 신경 쓸 틈이 없는 건가요?
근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우리처럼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문제가 없어요.
그쵸, 그쵸.
플러그인 안 쓰면 되지 뭐. 우리는 이렇게 된다고.
네, 네.
근데 내가 이 제품이 필요했던 사람도 있잖아요.
전문적으로 이걸 사용하는 사람들.
이걸 사용하는 사람들. 근데 그런 사람들은 특정한 플러그인을 딱딱 써서 거기에 환경을 맞춰놨잖아요.
그쵸.
근데 플러그인이 안 돌아가. 그럼 어떻게 이적 못하는 거지. 이 사람들은 이적 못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이게 여전히 해결이 안 되고 있어요.
음, 아직 해결이 아- 아직인가요? 아니면 계속 안 될 건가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는 문제지, 이거는.
아, 이건 시간이고.
이건 시간이 걸리는 문제예요.
음, 아,
그래서 애플이 인텔에서 맥으로 넘어가는 걸 잡은 기간이 몇 년 돼요. 그래서 전환 기간이.
전환 기간이? 어,
그래서 처음에는 M1만 내놓은 것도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고성능 제품 사용자는 거기에 걸맞는 플러그인이나 이런 소프트웨어 호환 문제가 있잖아요.
네네네.
아직 맥프로도 안 나왔잖아요.
그쵸.
여전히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그것을 잘 해결하는 게 여전히 숙제가 하나 남아있는 거죠.
음,
그리고 두 번째로 개발자들의 짜증은 어떻게 할 거냐 이거야. 그 개발자의 적응 문제. 근데 이 시간이 여전히 소요되는 문제 같은 거죠.
음, 노하우가 쌓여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렇죠. 여전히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우리 최재형 기자님이 애플 M1을 안 쓰는 가장 큰 이유. 전에 제게, 저한테 얘기한 적이 있어요. 부트캠프가 안 되니까.
아, 윈도우 못 쓰니까 아예 못 쓰죠.
예. 아예 못 쓰죠. 그러니까 결정적인 이유예요. 윈도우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피씨의 어떤 지점 때문에 피씨가 꼭 필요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기계가 두 개가 필요한 상황이 돼버렸죠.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결국에는. 피씨를 쓰겠죠.
피씨를 써야죠.
네. 그리고 맥을 안 사겠죠. 그 문제가 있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 벽을 더 높여, 높인 느낌도 있네요.
벽은 올라간 거예요.
어,
진입장벽. 인텔 맥 나왔을 때는 나 저거 이쁜데 맥 사고 싶어. 뭐 스타벅스에 들고 갈 때 필요하니까. 그러면은 그래 사. 사서 뭐 사서 윈도우 깔면 돼. 단순하게 끝나잖아요, 문제가.
저도 아는 얘기 한 번 얘기를 하나 들은 게 있는데 사장님이 맥 피씨를 이제 사줘달래요. 그 차가 막 크게 달려 있는 거 있잖아요. 모니터 일체형으로 된 거. 차 와서 윈도우 깔아. 하, 하급자들한테 윈도우 깔아. 이렇게 명령하는 경우가 되게 다수가 있대요.
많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애플 제품 쓰시는 분 되게 많았어요.
예, 예.
그 사람들은 이제 애플 제품 못 사는 거예요.
이제 못 쓰죠. 그러면 이제 또 그 진입장벽 다음에 또 어떤 문제가 있어?
특정한 부분에서는 성능이 좋지만 특정한 부분에서 성능이 떨어지는 문제.
아, 아, 성능적으로.
네. 퍼포먼스에서 봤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그쵸, 그쵸.
네.
음,
해결하려면 점점 더 전력과 발열 소비가 올라갈 텐데.
그쵸.
왜냐하면 범용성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똑같이 또 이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엑스팔십육과 맥을 동시에 써야 되는 문제.
아, 그쵸.
왜냐하면은 얘가 성능이 좋으면 얘를 쓰고 얘가 성능이 좋으면 얘를 쓸 테니까.
네.
지금 저희도 그렇게 하잖아요.
그쵸, 그쵸.
궁극적으로 애플 맥이 독립적인 피씨 위치로 자리 잡으려면 윈도우가 필요 없어야 되거든.
혼자 다 할 수 있어야 되죠.
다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그 성능이 다 만족시킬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오에스에서 한번 문제가 생기고 윈도우가 안 되니까 하드웨어에서 어쨌든 문제가 있어요.
네.
그 문제를 심각하게 보시는 분이 있고 별것으로 아닌 것으로 보시는 분이 있죠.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성능 제품 출시 문제가 있죠.
아직도 안 나오고 있,
맥 프로용이 아직 안 나왔잖아요.
그쵸.
네. 거기까지 찍혀야 이전이 완전히 되는 거예요. 현재 기준으로는 퍼즐이 하나 안 끼워진 상태인 거예요. 그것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문제도 여전히 있는 거죠.
그러면은 앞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애플은 어떻게 될 것 같나요?
현재 스탠스를 유지할 거냐 아닐 거냐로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맥 계열 피씨의 현재 위치에 만족한다면 이대로 가도 돼요.
네. 그러면 지금 M2가 나, 얼마, 얼마 전에 나왔잖아요. 그럼 M2, M3, 엠포 이렇게 그냥 이 순서대로 계속 그냥 이 라인업으로 그냥 성능만 쭉쭉쭉 올려서 그냥
예, 그냥 이 라인업대로 그냥 이대로만 그냥 그렇게 가도 피씨 시장에서 현재 정도의 위치는 고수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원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문제인 거죠.
음,
더 피씨 시장의 입지를 강화하고 싶으면 이거 가지고는 부족해요.
점유율을 더 높이고 싶으면 음,
쉽게 얘기하면 쉽게 얘기하면 점유율도 높이고 싶다 피씨 시장에, 그러면 이거 가지고는 안 돼요. 더 뭔가가 나와줘야 되고 제가 아까 얘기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줘야 돼요.
음,
근데 해결을 안 하면 현재 수준에서 그냥 뭐 십 퍼센트 미만, 방금 얘기한 그런 문제를 해결해 주면 점유율이 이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근데 피씨 시장에서 그렇게 할까?
음,
아닐까? 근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 선택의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아까 제가 제기한 문제를 해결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안 하면 피씨 시장은 그냥 이대로 간다 라는 의미고, 그걸 해결을 적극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피씨 시장에도 욕심이 있다, 점유율 더 늘릴 거다, 이렇게 보면은 맞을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이걸로 마무리죠.
네.
<laughs> 애플 얘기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